할렐루야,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한다고 항상 고백하고 있잖아요. 근데 그 말씀을 진정으로 믿으시나요? 우리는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고 또 그 사랑을 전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많이들 말하고 있잖아요. 근데 진정으로 그 사랑을 믿고 그 사랑이 뭔지 알고 그 사랑을 잘 실천하려고 하시는지, 우리 삶에 이것이 잘 그 말씀이 이렇게 잘 드러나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. 사랑이라는 게 뭐 우리의 그런 남녀 간의 사랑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우리 친구 간의 우정이 있을 수도 있고 부모 간의 뭐 자식 간의 사랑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의 사랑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사랑해 주시는 그것을 아가파오라고 하죠. 아가파오의 사랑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돼요. 그 아가파오의 사랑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실천하셨나요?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이시고 부활하심으로, 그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또 영생을 주셨죠. 예수께서 그렇게 다시 살리신 것 같이 또 우리도 그 이름 안에 거하고 우리가 회개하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잘 믿으면 또 그 사랑 안에 거하면 우리에게도 영생이 있죠. 그 영생의 복음이 바로 사랑이고 우리는 그 사랑 안에 거하기 때문에 참 행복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하는데, 이게 가끔씩 뭐 어떤 교회도 그러겠지만 이게 사람한테 이게 영적인 말씀이 아니라 사람의 초점에 맞춰져서 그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사랑한다는 게 진짜 뭐 사랑하니까 뭐 다 퍼주고 뭐 해주고 이렇게 뭐 일이 잘 되게 하고 뭐 돈을 잘 벌게 하고 그렇게 해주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잘 안 되고 내가 맨날 뭐 회사에서 잘 안 되고 뭐 맨날 어렵게 살아가고 뭐 어려운 일이 닥치고 그러면 하나님이 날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나님 원망하는 그리고 또 말씀에서 떠나고 교회를 떠나는 그런 사람들이 제 주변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말씀을 오해해서 그런 거죠. 그 사랑이라는 게 우리의 영어, 그 우리의 그 세상에 되는 일들을 잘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 사랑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사랑이고 우리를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셨죠. 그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이 사랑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 많은 그 살면서 어려움이 있고 힘든 게 있고 그렇지만 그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, 육신은 하나님과 원수된다는 말씀이 있듯이 우리가 그 하나님과 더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면 육신에는 고난이 있는 것이죠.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벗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우리 생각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막 바꾸려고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믿기만 하면 우리가 그 말씀을 제대로 벗어나지 않고 그 말씀 그대로 우리가 그 믿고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그 사랑을 또 우리가 깨닫는 자라면 그 사랑을 잘 전하고 실천하려고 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또 한 주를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벌써 1분기가 다 지나갔어요. 이제 아직까지 좀 막바지 꽃샘추위가 오는 것 같긴 한데 어제는 눈도 내렸더라고요. 이게 참 알다가도 <laughs> 모르겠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세상은 자꾸 이렇게 변덕스럽잖아요. 날씨마저도 이렇게 변덕스럽고 추운데 이렇게 따뜻한 봄이 와야 되는 것 같, 날씨도 그런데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죠. 그대로 항상 변화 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죠. 그 하나님을 우리가 진정으로 믿고 그 말씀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 마음을 담아서 찬송가 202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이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, 주의 보혈, 시험을 이기는 승리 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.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. 주의 피 믿으오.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, 주의 보혈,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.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. 주의 피 믿으오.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, 주의 보혈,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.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. 주의 피 믿으오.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, 주의 보혈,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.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. 주의 피 믿으오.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. 주의 피 믿으오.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